원론적인 말씀드리겠지만 크게는 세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영화제가 마찬가지겠지만 신작이 있을 것이고요. 두 번째는 고전의 재해석이 있을 것이고 세 번째는 자체적으로 만들어내는 콘텐츠가 있겠죠. 두 번째와 세 번째 경우는 모든 영화제와 마찬가지로 저희 영화제가 매년 컨셉과 프로그램에 따른 것인데 신작에 대한 것인데, 제가 올해 외국 영화제를 다니고 영화인들 만나면서 물론 이것은 어떤 물리적인 근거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뮤지컬에 대한 어떤 접근 방식 자체가 디지털 테크놀로지가 보편화되고 각국의 자국 영화 생산이 활발해지면서 좀 달라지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 자신만 해도 브로드웨이나 런던의 웨스트엔드의 뮤지컬들을 원작으로 한 뮤지컬 영화를 뮤지컬 영화의 본류라고 생각을 해왔는데 의외로 굉장히 많은 나라에서 주로 인디 씬 속에서 뮤지컬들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만큼 뮤지컬을 만들 수 있는 인력이나 테크놀로지 같은 것이 예전보다는 좀 더 보편화됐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그러한 어쩌면 전환기에 우리 영화제가 생기지 않았나 하는 작은 기대도 품어보는데요. 아마도 올해보다는 내년 2회 영화제 때 거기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인 작품들을 가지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예상으로는 올해 더 쇼에서는 뮤지컬 작품이 3편이었지만 내년부터는 저희가 지금부터 열심히 뛴다면은 올해 미처 섭외가 안 됐거나 제작이 완료 안 돼서 못 보였던 영화들까지 포함해서 10편 정도의 신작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그러한 뮤지컬 영화의 제작은 앞으로 점점 더 늘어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말하자면 블록버스터급의 할리우드 뮤지컬 영화가 있는 한편으로는 각 나라에서 자신들의 어떤 고유한 풍토를 고유한 어떤 문화적인 맥락에서 만들어지는 또 인디 영화에서 만들어지는 다양한 형태의 뮤지컬들이 나오는 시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그러한 흐름에 우리도 좀 관심을 기울여야 된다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희망.